은자님, 알스예요?
왜요? 알스, 알스가 뭐야?
알스?
알콜 쓰레기.
알콜 쓰레기.
세상에 아이스를 몰라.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You'll never have the sacred stone.
아까.
남자가 백팔십은 돼야
아이, 백팔십은
맞지.
나보단 커야지.
백팔십은 돼야 상남자지. 왜 안 먹어?
음.
내가 고자라니.
줄 때 먹어.
줄 때 먹으라고?
줄 때 먹으래.
줄 때 먹으라고?
줄 때 먹.
줄 때 먹어.
만두님 경고.
경고.
에?
경고.
자, 잠깐만, 레비님 나가셨나?
나 한 대도 못 맞춰. 대박이다. 아,
날 데리러 가.
날 데리러 아. 노른자님. 아!
아! 미친 거야?
아니야, 얘가 안 탄 거야. 나 돌겠네 진짜.
미친 거야?
<laughs> 아,
이거 계단에 아저씨, 만두님
타요.
아, 아, 음주운전
마음에 안 들죠?
아씨, 타요.
안 돼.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음주운전 안.
아, 아.
아, 빨리 음주운전 안 돼. 내리라고. 빨리 내려.
오빠 타요.
아, 왜 어때?
아, 옆으로 가.
아니, 타요.
아, 빨리 옆으로.
오빠 타요, 빨리.
아, 운전을 해야 운전이 늘 거 아니야.
아니 씨발 무슨 다 경력직만 뽑으면 나 같은 신입은 어디서 경력을 쌓나? 어?
나 술 마셔서 기분 좋아.
전 조용히 게임만 하고 있습니다.
좋아, 맞아, 나 좋아. 나 만두님 좋아.
응. 나 연애 좋아. 아, 아.
아! <laughs> 어, 내린 거 봐. 빨리 쳐버려, 저. 불안 쳐버려.
에?
뜬금없, 뜬금없는 지들끼리 지금 고백하고 난리 났죠?
내린 거 봐. 와, 너무해.
나 갈 거임. 진짜 안 놀아.
지금 누굴 쏘는 거예요, 노른자님?
나 울 거야.
네.
아니, 왜 울어요? 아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에?
왜 우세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
네, 누구세요?
노른자님이 맨날 여보세요.
이거,
약간 여자를 때리면서 희열을 느끼는 타입.
아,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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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애인한테도 하면 안 돼. 그거 데이트 폭력이야, 데이트
그러니까 너무 좋아한다니까.
어, 이,
폭력.
미투다, 미투.
아니, 미투라뇨, 여러분. 아, 나 진짜 말이 안 나오네.
나 신고하고.
아니야. 그거는 그냥 범죄야, 범죄.
예?
그래, 범죄야.
아, 갑자기 제가 범죄인이 됐나요?
데이트, 데이트 폭력은
하면 안 돼요.
데이트 폭력이요?
<laughs>
아.
어,
저희 지금 데이트하고 있잖아요, 시청자 데이트.
맨날 모가지를 비틀어 버린다고 하는데 여자친구한테 안 그럴 거라는 장, 보장이 있어요?
나한테는 맨날 뺨 때리고 싶어.
아니요, 잠깐만요.
맞아.
아니요, 잠깐만.
맨날.
혹시 남자친구한테 맞았어요?
네.
짜장면집이라고 말하면서 저한테 말하시면 돼요.
안 돼, 안 돼. 긁으면 안 돼, 안
나
아, 진,
돼.
점점 더
안 돼, 안 돼.
진심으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아,
뭐야, 누구야?
시끄러.
너 시끄러워.
미안합니다.
나가, 임마.
사랑해요.
아, 일로 와요.
사랑해요.
아, 진짜?
아저씨 말고.
둘 다 사랑해요.
예?
만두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
어, 죽였어.
어, 적 잡았어요?
네.
저, 아,
만두님 배그 너무 잘한다니까.
나 누가 뛰어와서 깜짝 놀랐잖아.
아, 아, 죄송합니다.
바로 잡았네.
죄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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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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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 여기.
사랑해요.
어?
홀로 노래 좋은데.
<coughs>
집에 오는 길에 홀로.
어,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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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미친놈아!
괜찮아요, 아저씨 이해할 수 있어요.
예. 와!
어,
네.
나 진짜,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세, 아, 잠깐만, 아, 나, 나, 아, 나 진짜 세, 세, 세상 놀랬어.
나 붕대 줄게요. 어, 나 붕대 없다.
저기요, 그거
붕대 줄라 했는데.
저 술 좀 가져올게요.
아니, 아니, 술 그만 드세요. 아, 잠깐만, 술, 아, 술 그만 드세요.
아, 기분 좋아.
아, 동네 비 온다고요?
저 말투는 백정 말투인데.
아이고, 백정이라뇨. 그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 상놈입니다, 상놈.
아, 그 노른자님 나랑 호적으로 내 손주 버린 거 아세요?
아이고, 예.
내가 김해김씨 칠십삼 대 손이고 저분이 칠십오 대 손이라
아이, 예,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예, 우리, 예, 아이고, 우리 조상님, 예, 제, 저, 제 술 한잔 받으시죠.
제 조상님인 거 알죠?
예.
받들어 모시세요.
아이고, 그럼요. 여부 있겠습니까요? 여기 차, 차도 대령해놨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손주 거기서 뭐하나?
아우, 차 대기시켜. 차 지금 새 차까지 깔끔하게 해놨습니다요.
이 손주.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어, 밑에 손주 며느리 있네.
예?
어!
아이고, <laughs> 우리 할머니.
너 숨을 쉬어야지.
마이크 껐고요. 아, 진짜 너무 힘드네요. 다음부터 술 먹은 사람이랑 끼...
마이크를 껐다고요?
예? 아유, 그럴 리 있겠습니까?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어떻게 마이크를 끕니까요?
제가 지금 제보를 받았어요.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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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만두님 내려.
만두님 자, 자고 있는 것 같은데요.